국내 시가총액 일 위 삼성전자에 대해 빚내서 투자하는 이른바 비투 규모가 사상 처음 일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엔비디아 에이엠디 우리 말대로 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먼저 삼성전자 하면은 국민주라고 불릴 정도로 하고 있는 주식인데 지금 최근 삼성전자 주가가 빠지니까 신용잔고가 단일 종목 처음으로 일조까지 늘어났대요.
하이닉스랑 같이 빠지고 있죠. 이거 보고 우리가 아, 영상을 좀 찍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왜냐하면은 삼성전자 투자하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음.
아까 영상 앞에서 보셨죠?
지금 삼성전자 연봉을 보시게 되면은 삼성전자 연봉은 옆으로 가는 느낌이에요. 딱 보시게 되면. 그러니까 이게 주가를 샀다 팔았다 하기가 좀 힘든 느낌이 드시죠. 딱 보기만 해도.
자, 오 년 동안 봤을 때 이천이십 년에서 오 년 동안 봤을 때 삼성전자는 이 년만 수익이 나요.
음. 음.
삼 년 동안 일월 달에 샀으면 마이너스라는 거죠.
그치. 그에 반면 엔비디아 주식을 보시게 되면은 오 년 동안 샀을 때 매년 일월 일일 날 샀으면은 한 번 빼고 모든, 모든 해에 수익이 나고 있는 모습을 보실 겁니다. 그러면 쉽게 직관적으로 말해서 내년 일월 일일 날 엔비디아 주식을 사면은 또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아셨죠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근데 지금이 몇 월 달이에요?
지금 시월 중순이죠.
십, 십일, 십이. 여러분이 이익이 낼 수 있는 해가 이제 다가오고 있어요.
음.
자, 그럼 이제 어느, 어느 가격에 사야지 이익이 나는지가 좀 궁금하실 거예요.
음.
그럼 적정가를 알아야겠죠? 그럼 우리가 알려드릴게요.
음.
이거 따라 하기만 하면 돼요. 그냥 너무 쉽다. 아, 너무 쉬워.
음.
아, 그냥 일월 달에 우리가 지-, 지금까지 보다가 우리가 말한 가격대에 사요.
음.
그러면 이익 날 테니까.
엔비디아 실적을 지금 한번 띄워드릴게요. 엔비디아 실적을 보게 되면은 이익이 꾸준히 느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심지어 내년도 이익 성장률이 거의 한 이 점 팔사 달러에서 오 점 일 달러까지 잡혀 있으니까 예, 지금 사 점 오 달러가, 사 점 공오 달러가 평균, 로우 오 점 일 달러가 하이인데 엔비디아는 계속 하이 컨센서스 위주로 나는 거니까 단순히 봐도 거의 두 배 가까이 내년에 이익이 는다는 걸 잡히는 걸 볼 수 있죠.
높게는 그렇게 잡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도 엔비디아 연초에 샀었어요. 연초에 샀었는데 지금 기-, 내년에도 기대하고 있어요.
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기대하고 있다.
음.
그리고 적정 가격이 중요하겠죠. 퍼가 얼마에 되는지가 좀 중요할 거예요.
그치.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삼 점 공사 달러에 엔비디아 적정 가격은 백이십일 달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백이십일 달러인데 그 위에서 사드리면 어떡해요?
그만, 그치.
내년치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삼 분기 실적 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난다면은 약간 지금 적정 주가보다 좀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음.
백이십 달러보다 적정 주가 올라갈 수 있어요. 실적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음. 지금 현재로는 백이십일 달러가 적정 주가고, 여기보다 밑에서 사면은 그만큼 내년 이익 증가치에 플러스 알파, 이거보다 위에서 사면은 내년 이익 증가치에 마이너스 알파로 해서 저 수익을 낼 수 있다니까 아주 쉬운 투자예요. 솔직히 조금 밑으로 연말에 밑으로 사면 밑으로 살수록 잘하면 백 퍼센트 내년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주식이 엔비디아 주식이겠죠.
자, 근데 지금 여러분 왜 엔비디아 주가 고점인 것 같아요? 안 올라가요? 막 이런 말 하시잖아요.
음.
근데 주식은 매년 안 올라가요.
음.
그러니까 시기에 사갖고 적정 주가 도달할 때까지 올라가지, 막 연말에 사고 막 주가 랠리를 왜 안 줘요? 왜 랠리를 안 줘요? 해봤자 안 되는 거예요.
음.
왜냐면 내년치까지 막 끌어다가 계속 영원히 올라갈 수는 없거든요.
음.
그거 테마주나 올라가는 거지 엔비디아 같이 성장주는 그렇게 올라가지 않아요.
맞아요. 엔비디아 실제로 지금 오늘 주가가 백삼십오 달러니까 적정 주가보다 살짝 위에 있죠. 그럼 투자자들은 내년 일월 일일 날 사려고 목표를 하지 백삼십오 달러에서 굳이 더 투자를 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투자자들이 지금 긴장하고 엔비디아 주시하고 있을 거예요.
음.
그러면 지금 적정 주가 백이십 달러인데 지금 백삼십오 달러 이게 오버돼 있죠. 그럼 일단 매수할까 말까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음.
그러다가 연말 십이월 달 되면은 이게 조정이 딱 들어가거나 하거든요. 음. 아니면 약간 높게 끝나고 내년까지 연속으로 랠리 줄 수 있으니까 너무 늦기 전에 쏙 잡아야 되긴 한다는 거죠.
음.
근데 올해 끝날 때까지는 아직 삼 개월간의 시간이 남았으니까 계속 주시하고 있는 거예요.
음.
실적까지 보면서 어떻게 되나 이렇게.
그래서 엔비디아 일단 수익 내기 쉬운 종목 진짜 하나로 저희가 어, 일월 일일에 모르겠으면 사시면 엔비디아 수익 날 확률이 아주 높다라는 실적 증가분만큼.
일월 일일만 사면 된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얘기해드리고 싶은 주식은 에이엠디.
엔비디아는 진짜 우리가 연초에 샀었고, 에이엠디는 내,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살 것 같아요.
음. 음.
정확히는 올해 말에 살 것 같아요.
음. 그 이유가 에이엠디가 이제 올해부터 내년에 이익이 폭발적으로 는다고 잡혀 있거든요. 에이엠디 실적도 한번 같이 살펴보게 되면은 에이엠디 내년 예상치가 올해 예상치가 삼 점 사일 달러였는데 내년 예상치는 오 점 사삼 달러, 높게는 칠 달러까지 잡혀있으니까 두 배 이익 증가를 한다고 잡혀있어요. 그럼 쉽게 말해서 일월 일일 날 사면 주가 두 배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내년에 너네 이익 증가하는 근거가 뭐야? 했을 때 지피유 생산이지.
음. 에이엠디도 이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지피유 생산한대요. 그러니까 어, 에이아이 뭐 지피유.
그러니까 여러분도 다 아시잖아요. 사실 어, 엔비디아랑 에이엠디가 <laughs> 여러분 아, 올라갈 거란 거 여러분 당연히 아시잖아요. 당연히.
음.
왜냐면 지금 에이아이 혁명이니까.
맞아. 근데 왜 수익이 안 나는지 내가 적정가가 어딘지를 몰라서 문제였던 거지, 에이엠디, 엔비디아가 되는 이유는 너무너무 많은 유튜브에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저희는 그런 부분은 쉽게 그냥 제낄게요. 저희는 그냥 올해 연말 일월 일일 날 사면 에이엠디 두 배 수익 가능할 수 있다 라는 것만 쉽게 얘기해드리고 넘어가면은 여러분들이 이유는 훨씬 더 잘 아시니까요.
그래서 올해 초에 엔비디아 좀 샀고, 그 다음에 내년에도 에이엠디 살 거예요.
음. 음.
올해 말이겠죠. 올해 말에서 내년 초에.
음.
시기가 중요해요. 특히 M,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적정 가격이 아직은 없잖아.
음.
우리가 계산해봤는데 아직 안 나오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에이엠디가 작년에 이익이 역성장했는데 그 이유가 올해 본격적으로 지피유 생산을 하기 위한 사전 준비 기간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본격적으로 지피유를 생산하니까 이익이 두 배 잡혀 있는 거겠죠. 그러면 에이엠디는 올해 연말에 보고 올해 연말에 적정 가격을 찾은 다음에 일월 일일 날 사면은 아마 이익 증가율만큼 먹을 확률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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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큽니다.
모든 투자자가 알고 있어요, 이거를.
음.
그래서 지금은 약간 좀 긴장하고 대기 상태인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만 하면 돼요. 근데 우리가 이제 우려스러웠던 게 삼성전자 몰빵에서 신용 몰빵 친다.
음.
와, 이거 어렵다. 왜냐면 오 년 중에 삼 년을 못 올라갔어요.
음.
그럼 내년에도 가능하겠냐? 확률상으로의 문제죠, 이거는.
그치. 오 년 중에 사 년 올라가는 주식들을 하는 게 쉽게 그리고 더 강력한 수익을 가질 수 있는 게 바로 엔비디아랑 에이엠디니까 미래에서 온 투자자 채널과 함께 하면은 저희는 쉬운 투자를 목표로 하거든요. 쉽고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미래에서 온 투자자 여러분과, 아, 미래에서 온 투자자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자, 그러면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해, 할게요.
네.
간단하게 한번 찍어봤어요. 왜냐면 우리 너무 걱정스러워서.
음, 더 많은 얘기를 나누시고 분들은, 나누고 싶은 분들은 미래에서 온 투자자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주말에 저희가 매주 일요일마다 라이브를 진행하거든요. 그럼 라이브를 진행하면 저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 현황이라든가 질문, 그 다음에 소통 같은 걸 진행하니까 미래에서 온 투자자 멤버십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이제 여기까지 해볼게요.
음, 자, 쉬운 투자 언제나 미래에서 온 투자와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희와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